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2022년 마지막 날, 한 해를 통틀어 가장 핫한 스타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배우 이종석, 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주인공입니다. 제가 아주 오랫동안 많이, 아주 많이 좋아했고 존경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12월 30일 배우 이종석이 MBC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드라마 빅마우스로 대상을 받은 뒤 밝힌 소감이었습니다. 당시 시청자들 사이에선 이 고백의 대상이 누구인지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연인에 대한 고마움을 공식 석상에서 깜짝 발표했던 것. 이후 31일 연예 매체 디스패치는 두 사람이 25일 크리스마스 때 일본 나고야 여행을 함께 보냈으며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을 가족들도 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사람은 최근 가족 행사에도 함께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매체에 따르면 두 사람은 4개월째 교제 중입니다. 아이유는 10월 이종석의 여동생 결혼식에 참석해 너의 의미를 축가로 불렀습니다. 보도 직후 두 사람의 소속사는 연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종석 소속사 하이디움 스튜디오 측은 이종석이 아이유와 친한 동료 관계에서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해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라며 예쁜 사랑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아이유 소속사 이담엔터테인먼트 측은 아이유 씨가 친한 동료 관계로 지내던 이종석 씨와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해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팬분들이 두 사람의 만남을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이 처음 인연을 맺은 건 2012년 SBS 인기가요 진행을 6개월 동안 함께 하면서였습니다. 당시 아이유는 직전 해낸 노래 좋은 날의 선풍적인 인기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탄탄히 다져가고 있었고, 이종석은 2011년 출연한 드라마 하이킥, 짧은 다리의 약속의 흥행으로 주목받는 신인 배우였습니다. 이후 오랫동안 친분을 이어온 이들은 2022년 1월 이종석이 병역을 마친 후 이종석은 8일 30일 시상식 소감에서 군복무를 마치고 고민과 두려움이 많았는데 그때 인간적으로 좋은 방향성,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도와준 분이 있다며 그분께 이 자리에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항상 그렇게 멋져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이어 그 친구를 보면서 제가 그동안 더 열심히 살아놓을 걸, 좋은 사람일 걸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고도 했습니다. 여기서 거론된 그분과 그 친구가 바로 아이유였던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톱스타들의 만남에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이들이 불화설에 휘말렸던 과거까지 재조명되는 분위기입니다.
2012년 SBS 인기가요 MC로 호흡할 당시 두 사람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주요 시청자가 10대였던 인기가요에서 아이유는 팬들을 위해 분장 열정을 선보였는데 이종석이 이를 부담스럽게 여겼던 것. 이에 이종석은 2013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기가요는 청소년 타깃이라 분장이나 표현을 1차원적으로 해야 했다. 쑥스러운 마음에 짜증이 났다. 저는 그런 게 싫었는데 아이유는 적극적으로 했다. 때로는 얄미웠다고 털어놓으며 지금은 둘도 없는 친구가 됐다고 해명했습니다. 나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 톱스타들의 만남. 1989년생 올해 나이 34세 이종석은 대한민국의 모델 출신 배우입니다. 2005년 모델로 데뷔한 이종석은 2010년 드라마 검사 프린세스를 통해 배우로 전향했습니다. 이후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 드라마 학교 2013, 너의 목소리가 들려, 피노키오, W, 당신이 잠든 사이에, 영화 관상, 마녀의 데시벨 등에 출연하며 주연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93년생 올해 나이 30세 아이유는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만 15세였던 중학교 3학년 때 2008년에 가수로 데뷔했으며 예명인 아이유는 음악으로 당신과 제가 하나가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아이돌이자 아티스트로서 십수년째 사랑받고 있을 뿐 아니라 2012년 이래로 매년 국내 및 아시아의 주요 도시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진행하며 공연자로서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가수 활동 외에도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2011년에 연기자로 데뷔한 후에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연기 활동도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다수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입니다.
연예계에서는 그야말로 올라운더로 인정받는 만능 엔터테이너이며 이 때문에 남녀불문 많은 아이돌들의 롤모델로 꾸준히 꼽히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와, 소감 진짜 감동이다. 진심 다 전해졌을 듯 멋지다. 이종석 배우님. 너무 잘 어울린다. 이제 둘 다 데뷔한 지 오래됐고 자리도 잡은 만큼 팬들 눈치 보지 말고 예쁘게 만났으면 좋겠다. 모두 축하해줘요. 대상 받고 연인한테 저런 멘트 하는 거 진짜 멋있다. 하세해의 기사 들고 뻔하니까 냅다 본인 입으로 먼저 고백하는 거 너무 멋있음. 진짜 이게 영화지. 우우 진심으로 꾹꾹 눌러 마음 고백하는 게 미쳤다. 진짜로 열애 공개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멋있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